안녕하세요, 쌍용건설 가족 여러분. 올해 3분기 쌍용건설 대표 소식을 알려드릴 SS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쌍용건설은 지난 10월 17일 창립 46주년을 맞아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글로벌 세아그룹 김훈기 회장과 쌍용건설 최고 경영진, 임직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30년, 25년, 20년, 15년, 10년간 장기 근속한 직원 총 86명에게 감사의 뜻을 담은 공로패와 공로상금 전달식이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창립기념일을 다 함께 축하하기 위해 쌍용건설 주니어보드가 준비한 다과 제공 이벤트, 경영진과 주니어 직원들이 소통하는 안녕하세요 등 다양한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10월 18일 아주경제신문이 주최하고 국토교통부, 대한건설협회 등이 후원하는 제15회 아주경제건설대상에서 쌍용건설의 두바이 아틀란티스 더 로열 호텔이 종합대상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번 수상으로 해외 고급 건축 시공실적 1위 건설사의 위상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어서 수주 소식 전해드립니다. 쌍용건설이 평택 가재지구 1블록 공동주택 신축공사 수주 소식을 알렸습니다. 쌍용건설의 일반 분양 아파트 사업 중 연면적 및 공사금액 등 최대 규모의 사업으로 경기도 안성에 위치한 쌍용 더 플래티넘 프리미어에 이은 대규모 사업 수주입니다. 이로써 평택 안성 지역의 더 플래티넘 브랜드의 위상을 공고히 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쌍용건설이 양주 삼송지역 주택조합 아파트 신축공사 수주 소식을 알렸습니다. 당사업은 당사를 포함한 6개 건설사의 경쟁 끝에 최종 시공사로 선정되었습니다. 총 600세대 중 조합원 578세대로 모집이 완료된 상태로 사업계획 승인이 완료돼 연내 착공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철도공단 수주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당사는 남광토건 컨소시엄의 회원사로 참여한 대구산업선 철도 건설 제2공구 건설공사에 선정되었습니다. 지난 2022년 수주한 강릉제진 철도 9공구와 평택 오송 철도 5공구에 이어 국가철도공단 기술형 입찰 사업에서 연속으로 수주를 성공하며 쌍용건설의 기술력을 다시 한번 인정받게 됐습니다. 이상으로 SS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